아, 공파야 너무 재밌다. 아, 공파의 괴로운 모습 너무 즐겁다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 진짜. 목줄 채워줄까 공파야? 아니야, 주지 마.
아니야, 사당 수족계가 뭐야? 나 처음 들어봤어 그런 거. 뭐야 그게?
난, 나는, 난 몰라.
아니야, 한번 들려줘.
사당역, 사당역.
아,
아, 난 몰라.
아, 한번 들려줘.
아, 싫어.
한 번만.
내가 내 입으로 왜.
그거 얼마야, 얼마에 하는 거야 그거?
싫어. 싫어, 싫어.
얼마에 하는데?
아, 돈 줘도 안 해.
아, 사랑스럽게를 아. 사당수족계 하면서 애교한 거야 누나가? <laughs> 아니 모카 누나, 모카. <laughs> 아, 누나 사당수족계 그러는구나. 귀여워. 어, 왜 그래 왜 그래.
사람이 눈치가 빠르면 일찍 죽는데. 오빠도 올려줘.
애교, 애교는? 아, 억울해. 한 번만 라이브로 해줘. 진짜 너무 듣고 싶어 미치겠어.
아니야, 절대 안 돼. 안 돼.
진짜 안 할 거야?
너는 왜 애교가 듣고 싶은 거야, 도대체?
유튜브 인트로에 박으면 깔끔하거든.
<laughs>
누나, 솔직하게 말할게. 나는 유튜브에 미친 사람이야.
응, 알아.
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은 각이 보이면은 그냥 원해서 미친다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는 누나의 애교가 아니야. 유튜브의 인트로야. 알겠지?
음, 그렇구나.
응.
너 되게 그럴듯하게 말하면서 나한테 애교시키려고 그런다?
오빠 가자.
안 해.
그럼 내기빵이?
뭐, 뭐 할 건데, 뭐 할 건데.
그럼 아니 내기빵 쌉 가능인데 진짜.
아니, 상응하는 대가가 있어야지. 넌 뭐 걸 건데.
난 뭐 시키는 거 다 하지 나는.
시키는 거 다 한다고?
응. 누나, 나는 이런 거에서 절대 안 빼는 사람이야.
진짜 다 한다고? 뭘로, 뭘로 걸 건데? 내기 주, 종목이 뭔데?
아, 하고 싶은 거 있어? 뭐 키로시 합친 걸로 할까? 어떻게 할래?
키라스 합친 거?
어, 케이디에이로?
오케이, 오케이. 데스수로 하는 거지, 그러면?
그럼 데스수로?
아, 진짜로? 진짜 나랑 이거 한다고?
진짜네? 누나 랜턴 다시는 못 받을지도 몰라 정말로.
진짜 한다고 나랑?
응. 아니야, 근데 안 되겠다.
내 대포 죽었어. 공파가 대포 안 쳐줬어.
내가 바보야.
우리, 우리 이길 것 같지 않아? 씨에스 되게 많은데?
일어났다 둘이야?
오, 공파 클래스 보조. 오, 나이스!
나이스.
그냥 따버리지.
이거 돼? 아이고 까비야. 빼 빼 빼 빼 빼 빼.
음, 뺐어. 우리 그건 아닌 것 같지 않아, 공파야?
아! 밑으로 무빙 치네. 위로 칠 줄 알았는데.
Hello, motherfucker.
정글 오나 보다. 왜 이렇게 나한테
맞네.
누나 죽을게. 아,
응.
누나 바로 손절 때리는 것 봐.
그치만 방금은 솔직히 누가 봐도 못 이길 각이었어, 그치?
그냥 타워 날 말하고 시킬걸.
공파도 빼라고 얘기했는걸?
그냥 죽게 놔두는 것.
어, 나 죽게 냅둘 거야? 진짜.
누나, 내가 어떻게 누나를 죽게 냅둬.
그니까 난 공파밖에 없는데.
그니까 공파밖, 공파밖에 없다고?
가자.
가자.
나 내가 다 할 수 있을까?
음, 괜찮아.
잡아줄게!
나이스.
나이스. 일 데스, 일 데스, 공파 일 데스, 오, 공파 일 데스, 속보 공파 일 데스,
아, 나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는 것 같아, 괜히. 아, 나 열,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어, 진짜.
아펠 퍼펙트, 속보. 야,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.
안전하게 뒤에서 열심히 하고 있겠지.
어, 원래 포지션이 원래 이렇잖아요.
그니까 말이에요.
우리 게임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지 않나, 공파야? 어, 게임 무난하게 이기는데 공파가 일 데스네? 뭐야.
있어봐.
A little bit spicy. Why are you running?
나이스! 십 땄어!
아, 원딜이 못 하면 됐지.
아니지. 아야! 누나 제가 하나 때렸어.
아, 나 때려줄게.
나를?
때렸어. 아니? 때려달라고?
응.
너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
해줄 수 있는 거야, 진짜?
아니?
아. 누나 큐 십 초. 전멸 온. 궁 이십 초.
나도 궁극기 온.
어?
어, 잠깐, 이거 아닌 것 같고. 그랬어, 공파야!
어? 누나 힐 안 써주면 사람 아니야! 힐 안 써주면 사람 아니야!
아, 진짜, 진짜 써줄게, 써줄게, 써줄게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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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진짜 너무해.
나이스.
아, 공파 진짜! 도와줘, 공파!
어, 뭐야? <laughs> 뺐어.
뭐야, 어디가? <laughs>
누나 이거 잡을 수 있어! 누나!
도와주고 있어, 도와주고 있어!
나이스! 와, 진짜 할 만큼 다 했다, 진짜로 나.
와, 나 일 데스 할 뻔했는데. <laughs> 스트레스가 뒤로 가네.
아, 진짜 너무 아파. 쓰레쉬가 뒤로 뺐다고, 나 일부러. 나 일부러 오른쪽으로 쓱 비켜줬거든?
<laughs> 봤어.
아, 진짜 개억울해.
아, 저걸 안 들어오네? 가자, 공파야. 이 게임 내가 이긴 것 같다.
아니야.
공파야, 부수지 마. 아, 얘 진짜 미쳤나봐. 왜 내 애교를 넣으려고 그렇게까지,
가자.
그렇게까지 하는 거야, 도대체?
가자고.
이게 뭐라고?
아, 이건 아니지!
야, 이건 아닌 거, 이거는 이겼는데?
이거를 어떻게 이겨! 캐틀인데!
응, 저 이김 수고리.
아니, 캐틀을 어떻게 이겨, 씨발. 씨, 아니, 사정거리가 거의 두 배인데. 누나, 밑장, 밑장 뺄 게 뭐냐고!
응, 나 아무것도 안 했음, 수고리.
쓰레기 쓰레기. 아, 쓰레기.
때릴 수 있네.
<laughs> 양아치.
아, 공파 너무 때리고 싶다.
어디를?
공파 괴롭히는 거 너무 재밌어.
아, 패시브 저리가. 아! <laughs> 진짜 너무해 진짜로.
아, 공파야, 너는 괴로울 때가 가장 이뻐.
미쳤나봐.
야, 우냐? 야.
<laughs> 진짜 존나
화났어요? 화났어요?
진짜 존, 존나 무섭다고.
화났냐고요? 빡치냐?
아야!
빡치냐? 야, 못 나겠냐?
내가 이긴다.
나 육 렙이야?
아, <laughs> 진짜 양아치야 궁 쓰면은.
<laughs>
아, 여기서 아!
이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 진짜.
아, 져주고 싶은데 내 원딜의 본능이 자꾸 움직인다. 그래, 와드, 와드도 줄게, 와드. 와드 먹어.
어떻게 먹어? <laughs> 지울 수가 없는데 제 시간 안에.
와드 줄게, 와드. 오빠 줄까?
와.
오빠 줄까?
야!
공파 줄까?
미쳤어? 누나 사이코패스야?
공파 줄까? 왜 줄까? 공파야, 나 네 개 남았어. 공파 지금 점화 붙이고 싶어서 안 달란다.
일로와 일로와.
아, 예.
안돼! 어, 와드다.
<laughs>
일로와 누나. 타워 안돼.
바보야! <laughs>
어차피 못 이겨. 어차피 씨에스 몇 개네 누나. 씨에스 어차피 구십팔 개잖아.
공파야, 이거 해줘.
음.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?
응.
내가 저거 하는 걸 듣고 싶어?
응. 아, 공파야, 너무 재밌다. 아, 공파의 괴로운 모습 너무 즐겁다.
그래.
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. <laughs>
아, 진짜 뭐야, 진짜 오랜만에 같이 게임하는 건데.
아니, 너, 야, 네가 업보는 네가 먼저 뿌렸어.
아, 거의 칠 개월 만에 한 건데 같이 게임 한 판.
아니, 그니까 왜 업보를 뿌렸어?
주인님을 위했더라면 멍, 멍멍이는 뭐든 할 수 있다야 멍. 주인님 멍, 주인님 멍, 산책 가주대요 멍. 목줄 채워줬대요. 빨간 가죽 목줄 멍.
아니, 당당하게 한다던 공파 어디 갔어? 공파.
아, 씨발.
아니, <laughs> 당당하게 한다던 공파 어디 갔냐고.
에 대해서 평정 엄중합니다.
아, 아, 공파 너무 귀엽네, 진짜.
느낌표.
오늘 수고 많았어, 누나. 재밌었어.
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, 진짜. 목줄 채워줄까, 공파야?
Thank you, Agent K. Uh, ladies and gentlemen, if you will, look right here.
Show you. Oh no.